안녕하세요. 오늘은 호텔에서 일해요입니다. 아, 일하세요구나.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게임에 들어가 볼게요. 어? 내가 내가 왜 이래? 뭐야? 내 얼굴이 대머리가 됐어. 일단 이렇게 하고 서갈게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자, 체크인 해볼까? 체크아웃이구나. 체크인. 이거 뭐야? 종이다. 체크인. 아, 뭐야. 근데 여기 다 먹었잖아. 여기 있다. 베이컨이라도 챙겨야지. 아, 뭔 소리야 도대체. 난 여기서 일하는 사람이라고. 자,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하면 나는 그럼, 에, 진짜 이상, 아, 진짜 아무거나 눌러버렸어. 잉. 자, 이렇게 하고서. 아, 비켜요. 제가 여기서 할 거예요. 아, 아, 저기 가는 거구나. 아, 진짜 처음이어서 그런가? 신입생이에요, 전. 얘 넣으셔야 된대, 원래. 어, 쿠키는 아직 하나도 안 팔리는데? 쿠, 여기서 쿠키를 해볼까? 쿠키 맛있는데 왜 안 팔린 거지? 내가 대신 먹고 싶다. 여기다 넣는 건가 봐요. 이렇게 넣고요. 저는 이제 직원이니까 닦고요, 잘. 잘 닦아줄게요. 여기도 청소를 해야 돼요. 청소할 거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사람들이 그냥 쳐서 가버리네. 여기 얼마나 따뜻, 아유, 잠깐, 아유, 잠깐. 어, 잠깐만, 너무 깊은데? 어, 내가 키가 백삼십 그 정도밖에 안 돼서 큰 건가? 그런가? 얘 집에 가서 쉬어야 하는데, 와, 게임이 있네. 우와, 게임하고 싶다. 우와, 돈이 있어야 되네. 음. 어쨌든 구 번 방? 구 번 방이 어디지? 구 번 방. 구 번 방 어딨나요? 구 번. 구 번 방, 어, 여기 있네. 들어갈게요.
흠. 더러운 수건 없나요? 더러운 수건 찾으러 왔습니다. 여기 있군요. 여기 있는데 왜 말을 안 하셨습니까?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저기로 갑니다 이제. 전이면 구 번 방에? 또? 또 구 번 방이야? 잠시만 들어가겠습니다. 뭐 온지 별로 안 됐는데. 아, 이마는 힘이 강하지 않대요. 그러면은 빨리 해야겠어. 하고 갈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직원에 들어가야 하나 봐요. 여기 있다. 직원에 들어가서 넣어야 돼. 아, 잠깐만. 내, 나, 나도 같이 들어왔는데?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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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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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도 같이 들어와 버렸잖아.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 세탁기에 넣는 거구나. 어, 그냥, 그냥, 그냥 내가 들어가 버렸네. 객실 청소라고 난. 이거 봐. 객실 청소할 거야, 난. 나 얼굴이 왜 이래. 자, 이제 다시 구 번 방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다 구 번 방에 실, 여거가 또 있어요. 가져갈게요. 가져가겠습니다. 달려야게. 안 돼. 직원이라고 돼 있는 거예요. 세탁기에 넣으면 되겠지. 근데 뭔가 이상하다. 빼고 싶어. 난 못 빼나 이거 준비 완료. 못 빼나 제발. 좀 빼라. 빼야 하는데. 에휴. 저장돼. 에이 진짜 이거 왜 이래. 어, 이거는 오 번 방에 가야 하나 봐요. 러닝, 러닝을 좀 키워야겠어.
힘, 힘, 힘. 오 번 방이라고 했지. 오 번 방 여기 있네. 다 가져가 버렸네. 안녕히 계십시오. 왜 아까 전에 손님이 일어나신 거. 저기요. 와, 재밌다. 아휴, 그럼 안녕히 계세요. 어, 여기도 문제가 있나요? 여기도 문제가 있나 보다. 돈이 있군. 헉! 깨끗이 치워야 돼. 그쪽에 하시고요. 전 여기로 가겠습니다. 아, 진짜 더러. 자, 여기 또 있어? 또 뭐가 있지? 아, 진짜. 오늘은 문제인 곳이 많네. 자, 여기로 가서 직원으로 가야지. 들어가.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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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어, 진짜 엄청난. 다시 가볼게요. 자, 방이 저기 청소할 방이 아주 많이 있어요. 손님이 기다리고 있다고? 잠깐만. 이것만 하고 손님을 받아주셔야지. 아니, 저기요, 제가 돈 먹으려고 했는데. 아, 진짜. 내 돈을 먹었어. 잉. 이번에 문제인 방 별로 없네. 체크인 해드릴게요. 체크인. 체크인 해드릴게요. 오세요. 자, 다음 체크인 해드릴게요. 얼른 오세요. 어, 손님 또 오신다. 손님 여기 체크인 해드릴게요. 자, 됐고요. 어, 빨리 갖다 놓고 와야겠다. 직원 전용인가 봐요. 직원장. 손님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안 돼! 너가 하면 어떡해. 여긴 내가 할 거라고. 체크인 제가 할게요. 비켜요.
제가 체크인 맡을게요. 체크아웃도 해드릴게요. 체크인, 체크아웃. 얼른 오세요, 손님. 손님들이 많이 없네. 자, 그럼 지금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별로 없네. 손님들이 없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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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보자. 더러운 거 이제 없다. 야, 이제 나도 퇴근해야지. 그럼 안녕. 진짜 퇴근해야 되는 거. 아, 뭐야. 힝, 다시 일하게 해야겠다. 그럼 진짜 안녕.